운반하는 도중에는 냄새 나죠. 물 뚝뚝 흐르죠. 뭐 이런 것들이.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발생되는 과정에서 하수관거에다 그대로 집어넣을 수 있으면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뭐 그대로 와가지고 거기에서 소위 그 생물학적인 바이오가스를 만들어내면 되죠.
시범사업 결과를 보면 배수설비와 공공하수도 기준이 충족되는 경우에는 분쇄기를 사용하더라도 하수관로와 맨홀에서 악취나 퇴적이 발생하지 않고 하수처리장 운영에도 문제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국회 입법조사처 현안 보고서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서울시, 남양주시, 여주시 등 음식물 분쇄기에 대한 시범 사업을 통해서 타당성 조사를 마쳤으며 환경부 및 서울시가 음식물 분쇄기가 하수의 수질을 악화시키지 않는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2013년 당시 경기도 김문수 지사의 분쇄기 도입 필요성 의견에 대해 반대하는 환경부 입장은 분쇄기 사용을 허용하더라도 수질오염 때문에 분류식만 허용하고 합류식은 제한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합류식이 수질오염과 무슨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인지 한번 팩트체크 해보겠습니다.
하수도는 오수와 빗물을 따로 처리하는 여부에 따라 합류식 하수도와 분류식 하수도로 구분됩니다. 먼저 합류식 하수도는 오수와 빗물을 하나의 하수관을 통해 흘러가게 합니다. 이 경우 분뇨의 처리를 위해 별도의 정화조를 설치해야 하며 폭우 시 원활한 하수 처리를 위한 우수토실도 필요합니다. 이와 달리 분류식 하수도는 오수관과 우수관이 각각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오수는 오수관을 통해 하수 처리장으로 흘러가고 빗물은 우수관을 통해 하천으로 방류됩니다. 때문에 정화조와 우수토실이 필요 없으며 오수를 하천에 직접 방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합류식 싱크대나 세탁실, 욕실, 화장실이 분류식과 다른 게 있나요?
한번 보세요. 다 똑같지 않나요? 단지 다른 게 있다면 합류식에는 정화조가 있고 분류식에는 정화조가 없다는 차이가 있지만, 그렇다 해서 분쇄기를 정화조에 설치하는 것도 아니고 싱크대에 설치하는 건데, 환경부가 진정 합류식에 문제 삼고 싶을 거면 차라리 합류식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싱크대를 쓰면 안 된다고 주장하는 것이 더 설득력이 있지 않을까요? 분쇄기 도입 여부는 이 하수도 보급률로 결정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때문에 우리나라 싱크대를 수세식으로 교체하느냐 여부는 이 하수도 보급률에 달려있다 할 것입니다.
하수 처리 능력이 좀 개선됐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하수도 보급률은 지난 1986년 8.5%에서 1994년 41%를 거쳐 2012년에는 91%로 수직 상승했습니다. 하수도 보급에만 매년 수조 원의 예산을 투입한 결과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1985년에 허용하였던 디스포저 사용은 쓰레기 종량제를 실시하던 1995년에 사용 금지한 바 있습니다. 이때의 하수도 보급률은 45.4%밖에 안 됐기 때문이지만, 하지만 5년 후 2000년에는 70.5%로 수직 상승하고, 또 5년 단위로 보면 83.5, 90.1, 92.9, 그리고 최근 2023년에는 95.4%, 대도시는 거의 100%에 가깝죠. 특히 서울은 100%. 100%의 의미는 모든 가정의 생활하수가 공공하수처리시설, 곧 물재생센터로 100% 간다는 뜻이며 하천이 산책로가 된 이유입니다. 서울의 대표적인 한강 주변에 있는 청계천이나 중랑천, 양재천, 그리고 수많은 실개천뿐만 아니라 전국 어디나 있는 하천이나 강 주변이 산책로가 된 지역은 하수도 보급률이 100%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분쇄기를 사용하면 하천이 오염된다는 가짜 뉴스에 더 이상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만에 하나 생활하수가 한 방울이라도 하천으로 간다면 악취 때문에 산책할 수 없을 겁니다.